자, 역함수의 성질 중에서 f inverse 에프엑스는 x 넣었더니 x가 나왔고, 여기도 inverse y를 넣었더니 뭐 결과값이 y가 그 넣은 거 그대로 나왔다는 얘기죠. 그쵸? 얘들은 그러면 넣은 거 그대로 나왔으니까 마치 항등함수 i와 똑같다. 항등함수란 얘기죠. 넣은 거 그대로 넣는다고. 음, 여기에서 선생님이 밑에 설명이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서 선생님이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. x에서 y로의 함수 f 함수가 있습니다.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를 넣었더니 와이 원, 와이 투, 와이 쓰리가 나와요. 자, 요렇게 대응이 되는 관계에서 F inverse 넣으면 이제 파란색으로 역으로 이렇게 가겠죠. 그래서 F inverse 에프엑스입니다. 엑스 원을 넣읍시다. 그러면 F inverse 에프엑스 원은 누구죠? 와이 원이 나오는 거지. 와이 원의 또 inverse 값은 누가 되는 거, 누가 되는 거지? 엑스 원이 돼. 엑스 원이 된다고. 이해되니? 즉 넣은 거 어떻게 애초부터 넣은 게 그대로 넣는다고. 맞죠? F inverse 에프엑스를 넣어주면 X 그대로 나와. 이거는 마치 얘가 뭐다? 항등함수다. 이 얘기죠. 반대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F, F inverse X를 넣어주면 Y죠. inverse에서는 Y를 넣어주면 Y 값이 그대로 나와요. 그쵸? 얘도 항등함수 그대로가 됩니다. 일 번 설명이 그거고, F 인버스의 인버스는 F가 됩니다. 역의 역이죠. 그쵸? 그 역의 역은 다 맞, F가 맞는 거고. 자, 요거 많이 쓰입니다. 요거 익혀주세요. G dot F 합성함수의 inverse 값은 풀어줄 때, inverse를 이렇게 풀어줄 때 위치를 바꿉니다. F 그리고 inverse dot G inverse 요거와 같습니다. 꼭 익혀두세요. 위치 바꾸고 inverse 해줍니다. 자, 한번 이십사 번 풀어볼게요. 에프엑스가 이거고 지엑스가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해달래요. 그러면 애초부터 이게 에프 일을 놓고 시작하면 안 돼요. 가로 속에 있는 얘들을 좀 정리한다 생각하고 얘들부터 정리가 들어가야 됩니다. 뭐부터 할까요? 요거 inverse부터 풀게요. Inverse 풀면 F dot 풀면 자리 바꾼다 그랬죠? G inverse dot F inverse dot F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난 뒤에 자리 바꾸는 건 안 되는데 뭐는 된다 그랬어요? 가로 묶고는 교환, 아니 그거 저기 결합 법칙은 된다 그랬죠. 그래서 나는 요렇게 결합을 할 거예요. 요렇게. 그렇죠? G inverse, 아, G dot, 아, F dot G inverse와 F Inverse F는 뭐가 되는 거죠? I가 돼요. 항등함수. 그대로 넣은 거 그대로 되니까 마치 곱하기 일과 같으니까 없으나 마나죠. 있으나 마나죠. 그래서 어, F 어, dot G inverse가 되는 거죠. 요렇게. 요거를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G inverse, G inverse 이의 값을 먼저 구합시다. 요게 이제 A 값이라 한다면, 요게 A 값이라 한다면, 요거는 G로 구해야 되죠. G inverse니까 A를 넣었더니 이가 나왔어. 이렇게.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이 해가지고 이가 나오니까 삼 에이는 영이고 A는 영이네요. 결과값은 여기가 영이에요. 영. 그러면 F 영이 되는 거죠. 아, 여기는 A가 아니고 K라고 썼네요. 그쵸? K라고 적고 K라고 적고 그러면 뭐죠? 지케이가 이가 되는 거고 이가 되는 거고 K가 영이 되는 거고 A가 영 똑같죠? 그러면 에프 영이죠. 에프 영, 에프 영의 결과값이 되는 거니까 에프 영 넣어주면 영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. 이해되죠? 자, 일단 inverse 풀고 결합, 편한 대로 결합을 하는데 뭐가 편하냐? 이렇게 자기들끼리 역함수끼리 예, 요것들이 전부 다 i가 된다는 걸로 결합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조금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. 한번 해주시고 다음 거 얘가 뭐죠? Inverse, <laughs> inverse가 아니도 그러니까 합성을 했더니 X가 나왔대요. G하고 F에다가 X를 그러니까 합성을 했더니 넣은 거 그대로 나왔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다? G와 F 관계는 inverse 역함수 관계다. 이런 관계다 이 말인 거죠. 그렇죠? 합성함수가 항등함수가 된다면 두 함수는 서로 어떤 관계다? 역함수 관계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에프엑스 이거고 이거래요. 호호. 요게 그러면 G는 F의 역함수다. 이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여기가 X 넣은 거 그대로 나왔으니까 얘가 항등함수가 되고 그러면 얘들까지 자기들끼리는 역함수 관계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어떻게 할 수 있죠? 여기 역함수 지에프가 역함수 요거죠, 요거. 그쵸? 음, 아니다. 뭐지? F는, F는 G 역함수다. 이렇게 해도 되죠. 그쵸? 얘가 F는 G 역함수다.
그래서 G가 F 역함수니까 얘가 F는 G다. 어, 한참 헤맸네. 그 다음에 요거는 뭐다? <clears throat> G와 G의 역함수 관계니까 이건 I죠. 그쵸? 있으나 마나. 그러니까 에프이하고 똑같습니다. 에프이, 얘는 I입니다. 그쵸? 그래서 일과 같은 거니까 곱하기에서 일과 같은 개념이니까 없애도 되죠. 에프이, 결과적으로 에프이가 됩니다. 에프이를 넣어주면 사 플러스 일에서 오가 나오네요. 어, 은근 헷갈리네. <laughs> 왜 이리 헷갈리지? 자, G와 F 역함수. 그쵸? F는 G inverse 이와 같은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역함수, 여기 G, 얘가 F죠. 얘가 F. F dot F inverse G니까 얘가 I죠. I는 그대로 G가 되는 거니까 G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요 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지. 자, 풀어주세요. 갑자기 헷갈리네. 다음 거 역함수 구하기. 자, 역함수 구하지 않고 지난 아까는 역함수 값을 어, 기존 F로 통해서 구했는데, 자, 역함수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역함수는 뭡니까? 정의역, 치역이 바뀌어지는 거죠. 그쵸? 바꾸는 거죠. 바꾸면 됩니다. Y는 치역이었는데 뭐로? 정의역으로 바꾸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X는 정의역이니까 치역으로 바꾸는 거죠. 그러면 X에 대한 Y식으로 X는으로 해서 바꾼다는데 선생님 보통은 애초부터 처음부터 바꿔버려요. X는 사 와이 마이너스 팔. 그래서 사 와이는 X 플러스 팔, Y는 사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요렇게 바꿔버립니다. 여기에서는 뭐죠? 엑스와이로 바꾸는 게 아니고 X는 해서 바꿔요. X는 이렇게 하고 난 뒤에 나중에 이제 X는 Y로 바꾸고 Y는 X로 바꿔요. 그쵸? 선생님 풀이에서 종종 보면 선생님 이 방법을 쓰지 않고 바로 애초부터 엑스와이로 바꿔가지고 Y는으로 계산을 하는 방법을 쓸 거예요. 이거 써도 되고 이거 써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어떤 건지 알겠지? 그치? 어쨌든 결론은 엑스와이로 바꿀 건데 얘는 X로 정리해서 바꾸는 거고 선생님은 처음부터 바꿔서 정리한다는 얘기죠.